놓아라, 이것들아, 감히!
마님, 이 길은 혼자 가면 안 됩니다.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달빛 야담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숙종 임금이 다스리던 한양 남촌 골목 끝자락에 과부 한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은실이었지요. 26의 나이에 남편을 6달 전에 여의었습니다. 남편은 오래된 폐병으로 죽었지요. 어느 날 아침 관아의 나졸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은실, 네 놈이 남편을 독살했다는 고변이 들어왔다. 순순히 따라오너라. 은실은 망연자실했습니다. 남편은 폐병으로 죽었을 뿐인데 말이지요. 관아 마당에 끌려간 은실 뒤편에 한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한돌이라는 머슴이었지요. 한돌은 사람들 표정을 살폈습니다. 억울해하는 사람보다 안심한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억울한 사람보다 안심한 사람이 더 많구나. 유배형이 선고되었습니다. 3일 뒤 떠나라는 명이었지요. 한돌은 관아 마당 구석에서 땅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관졸들의 신발이 눈에 들어왔지요. 새 것이었습니다. 흙 한 점 묻지 않은 깨끗한 신발이었습니다. 관졸들은 늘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사람들인데 신발이 너무 깨끗했습니다. 준비된 유배다. 급히 만든 판이 아니네. 한돌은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머슴은 원래 고개를 들면 안 되는 법이었지요. 하지만 그의 눈은 모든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유배 준비는 너무 빨랐습니다. 보통은 열흘은 걸리는데 3일 만에 떠나라는 명이었지요. 누군가 서두르고 있다. 한돌은 시동생 쪽을 슬쩍 보았습니다. 그는 관졸 하나와 눈빛을 주고받고 있었지요. 한돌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유배 가는 길에서 없애려는 것일지도 몰랐습니다. 3일 뒤 은실은 유배길에 올랐습니다. 관졸 넷이 그녀를 호송했지요. 그런데 뒤에서 한 사람이 따라왔습니다. 한돌이었습니다. 은실은 놀라 물었습니다. 한돌아, 너는 왜 따라오느냐? 한돌은 짐을 메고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마님, 이 길은 혼자 가면 끝이 안 좋습니다. 은실은 더 묻지 않았습니다. 한돌도 더 말하지 않았지요. 관졸 하나가 비웃었습니다. 머슴 주제의 주인 따라 유배 가다니 충성스럽긴 하구나. 한돌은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지요. 충성이 아니라 지혜였습니다. 마님이 죽으면 나도 증인으로 끌려갈 것이었습니다.
유배길 첫날 관졸 하나가 은실에게 다가왔습니다. 부인, 힘드시겠습니다. 제가 물이라도 떠다 드리지요. 친절한 말투였습니다. 하지만 한돌은 그 관졸의 손을 보았습니다. 손은 계속 칼자루를 쥐고 있었지요. 말은 입으로 하지만 진심은 손에 있다. 한돌은 속으로 판단했습니다. 저 놈은 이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날 밤 한돌은 은실 옆에서 잠들지 않았습니다. 관졸들이 모두 잠들 때까지 눈을 뜨고 있었지요. 새벽녘 그 관졸이 슬그머니 일어났습니다. 칼을 만지작거렸지요. 한돌이 기침을 크게 했습니다. 관졸은 깜짝 놀라 돌아누웠습니다. 한돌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오늘 밤은 넘겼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지요. 한돌은 계속 깨어 있었습니다. 눈꺼풀이 무거웠지만 잠들 수 없었습니다. 이튿날 밤도 이상했습니다. 관졸들이 유난히 조용했지요. 불평도 없고 술주정도 없었습니다. 보통 관졸들은 밤마다 투덜거리는 법인데 말입니다. 한돌은 잠들지 않았습니다. 조용한 밤은 내일 일이 있다는 뜻이다. 과연 다음 날 관졸 하나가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산길로 갑니다. 지름길이니 빨리 도착할 것입니다. 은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한돌은 고개를 저었지요. 산길은 위험합니다. 큰 길로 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관졸이 화를 냈습니다. 머슴 주제에 감히 길을 정하느냐? 한돌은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확신했지요. 저들은 산길에서 일을 벌일 작정이었습니다. 한돌은 은실의 소매를 살짝 잡아당겼습니다. 은실은 한돌의 눈빛을 보고 무언가를 느꼈지요. 산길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관졸이 다시 말했습니다. 이 길로 가면 하루를 아낍니다. 한돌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급한 사람은 늘 빠른 길을 고릅니다. 하지만 빠른 길이 안전한 법은 없지요. 관졸이 코웃음 쳤습니다. 겁 많은 머슴 같으니. 하지만 은실이 말했습니다. 한돌 말도 일리가 있습니다. 큰 길로 가지요. 관졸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큰 길로 방향을 틀었지요. 관졸 하나가 불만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돌은 그 표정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멀리 산속에서 횃불이 보였습니다. 도적들이었습니다. 만약 산길로 갔다면 그들과 마주쳤을 것입니다. 은실은 한돌을 돌아보았습니다. 한돌은 아무 말 없이 땅만 보고 있었지요. 사흘째 되는 날 관졸들이 다시 지름길을 고집했습니다.
이번엔 안전합니다. 큰 길로 가면 이틀은 더 걸립니다. 한돌은 일부러 말에서 떨어졌습니다. 아이고, 저 길은 무섭습니다. 저는 산길이 무서워서 못 가겠습니다. 관졸들이 귀찮아했습니다. 쓸데없는 머슴 하나 때문에 시간을 낭비하는구나. 결국 큰 길로 다시 돌았습니다. 관졸들은 한돌을 째려보았지만 어쩔 수 없었지요. 그날 밤 지름길 쪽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다른 유배객 일행이 도적을 만난 것이었지요. 은실은 한돌을 바라보았습니다. 한돌아, 너는 어떻게 미리 알았느냐? 한돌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모르는 척하는 게 아니라 어리석은 척하는 겁니다. 그게 더 안전합니다. 은실은 한돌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말없이 고마움을 전했지요. 한돌은 얼굴이 붉어졌지만 고개를 돌렸습니다. 머슴이 주인의 손을 잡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넷째 날, 은실은 유배길 내내 억울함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변명도 하소연도 하지 않았지요. 그저 묵묵히 걸어갈 뿐이었습니다. 한돌은 그 침묵을 믿었습니다. 정말 억울한 사람은 말을 꺼낼 힘도 없습니다. 죄 있는 사람은 늘 떠들었지요. 변명이 길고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은실은 달랐습니다. 한돌은 더욱 확신했습니다. 마님은 억울했습니다. 누군가 함정을 판 것이었지요. 그날 밤 한돌은 관졸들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저 여자 진짜 죄가 있긴 한 건가? 모르지. 우리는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그래도 좀 이상하긴 해. 너무 조용하잖아. 한돌은 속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역시 뒤에 누군가 있었습니다. 닷새째 되는 날, 한돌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관졸 하나가 늘 은실 옆에 앉았지요. 밥을 먹을 때도 쉴 때도 은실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감시하는 사람은 가까이 앉는다. 한돌은 그 관졸을 유심히 지켜보았습니다. 말투는 친절했지만 눈빛은 차가웠지요. 저 놈이 핵심이다. 한돌은 그날부터 더욱 조심했습니다. 은실 옆에 늘 붙어 다녔지요. 관졸이 짜증을 냈습니다. 머슴 주제에 왜 이리 끈적거리느냐? 한돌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마님이 넘어지실까봐 그랬습니다. 관졸은 혀를 찼지만 더 이상 뭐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한돌은 그 관졸이 다른 관졸들과 무언가 속닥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돌은 귀를 기울였지요. 언제 하지? 조금만 더 기다려. 유배지 가까워지면. 한돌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엿새 날 점심 식사 자리였습니다. 관졸들이 밥을 남겼습니다.
보통 관졸들은 먹을 게 귀해서 밥을 싹싹 긁어먹는 법인데 말이지요. 한돌은 그들의 얼굴을 살폈습니다. 배부른 표정이었습니다. 배부른 사람은 이미 끝을 아는 사람이다. 한돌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곧 일이 끝난다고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긴장이 풀린 것이었지요. 한돌은 더욱 경계했습니다. 그날 밤 한돌은 은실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마님, 내일부터는 제 옆에만 계십시오. 절대 관졸들 곁에 가지 마십시오. 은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다, 한돌아. 그런데 무슨 일이 생기는 거냐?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좋은 일은 아닙니다. 은실은 한돌의 손을 잡았습니다. 한돌아, 내가 없었으면 나는 진작 죽었을 것이다. 한돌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님. 그날 밤은 유난히 달이 밝았습니다. 한돌은 잠들지 않고 달을 바라보았지요. 내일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한돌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이래째 되는 날 관졸 하나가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법이 그렇고 규정이 이러하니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도 명을 따를 뿐입니다. 아무도 묻지 않았는데 말이지요. 한돌은 속으로 웃었습니다. 죄 있는 사람은 말이 길다. 죄 없는 사람은 변명할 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죄 있는 사람은 먼저 변명부터 했지요. 저 놈도 뒤가 찝찝한 모양이다. 한돌은 그 관졸의 이름을 기억해 두었습니다. 나중에 쓸 일이 있을 것 같았지요. 그날 밤 관졸들이 모여 속닥거렸습니다. 내일이다. 알았다. 실수 없이 하자. 산길에서 하면 된다. 넘어져 죽었다고 하면 그만이지. 한돌은 모든 것을 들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주먹을 쥐었지요. 내일이었습니다. 내일 산길에서 마님을 죽이려 한다는 것을 한돌은 확실히 알았습니다. 한돌은 은실에게 다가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마님, 내일은 절대 제 곁을 떠나지 마십시오. 무슨 일이 있어도 말입니다. 은실은 한돌의 떨리는 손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지요. 알겠다, 한돌아. 여드레째 산촌 마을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한 노인이 은실에게 물 한 바가지를 건넸습니다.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그저 물을 내밀 뿐이었지요.
은실은 고맙다고 인사했습니다. 노인은 고개만 끄덕이고 돌아갔습니다. 한돌은 그 노인에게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착한 사람은 설명하지 않는다. 악한 사람은 친절을 베풀 때도 이유를 늘어놓았지요. 하지만 진짜 착한 사람은 말이 없었습니다. 한돌은 그 마을 이름을 기억해 두었습니다. 나중에 꼭 은혜를 갚아야겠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그날 오후 관졸들이 다시 산길로 가자고 했습니다. 이번엔 꼭 산길로 가야 합니다. 큰 길이 무너졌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한돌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럼 돌아가는 길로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산길로 가는 게 맞습니다. 은실은 한돌을 바라보았습니다. 한돌은 작게 고개를 저었지요. 하지만 관졸들이 강제로 산길로 끌고 갔습니다. 산길은 험했습니다. 좁고 가파른 길이었지요. 한쪽은 절벽이었고 한쪽은 깊은 계곡이었습니다. 한돌은 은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마님, 제 곁을 떠나지 마십시오. 바로 그때 관졸 하나가 은실에게 다가왔습니다. 칼을 빼들었지요. 부인, 죄송하지만 여기서 끝입니다. 은실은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무슨 짓이냐? 관졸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사고로 처리하면 됩니다. 산길에서 넘어져 죽었다고 하면 그만이지요. 바로 그때 한돌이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시오. 관졸이 칼을 한돌에게 돌렸습니다. 머슴 주제에 감히. 한돌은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지금 마님을 죽이면 당신들이 더 위험해집니다. 관졸이 비웃었습니다. 위험해? 무슨 소리냐? 넌 누구한테 말하겠느냐? 너도 여기서 같이 죽으면 그만이지. 한돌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지금 마님을 죽이면 마님은 죄인이 아니라 입막음 당한 사람이 됩니다. 그게 무슨 상관이냐? 그럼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하겠습니까? 왜 유배 가던 사람이 갑자기 죽었을까? 누가 시켰을까? 뒤에 누가 있을까 하고 더 떠들 겁니다. 관졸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한돌은 계속 말했습니다. 그때가 되면 당신들도 조사를 받게 됩니다. 왜 제대로 보호하지 못했느냐고 말입니다. 아니, 어쩌면 당신들이 직접 죽였다고 의심받을 수도 있지요. 관졸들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한돌의 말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관졸 우두머리가 다시 칼을 들었습니다. 그래도 입을 막아야 한다. 너부터 죽이고 여자도 죽이면 된다. 누가 알겠느냐? 한돌은 웃었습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무슨 소리냐? 한돌은 천천히 말했습니다.
이미 이 길에서 들은 말들이 여러 사람 입에 흩어졌습니다. 뭐라고? 주막 주인도 알고 마을 노인도 알고 길에서 만난 행인들도 압니다. 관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저 하나 죽여도 소용없습니다. 마님 하나 죽여도 소용없습니다. 이미 수십 명이 이 일을 알고 있으니까요. 한돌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제가 지나온 마을마다 이야기를 흘렸습니다. 과부 은실이 억울하게 유배 간다고, 남편은 병으로 죽었는데 독살 누명을 썼다고, 시댁에서 재산 때문에 함정을 팠다고 말입니다. 관졸이 당황했습니다. 언제 그런 짓을. 밤마다, 쉴 때마다, 물 들어갈 때마다 했습니다. 당신들이 잠들 때 저는 깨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퍼뜨렸지요. 관졸 우두머리가 소리쳤습니다. 거짓말이다. 내가 언제 그럴 시간이 있었느냐. 한돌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첫째 날 밤 주막에서 물을 들어갔을 때 주인에게 말했습니다. 둘째 날 우물가에서 아낙네들에게 말했습니다. 셋째 날 장터에서 장꾼들에게 말했지요. 넷째 날엔 나무꾼에게, 다섯째 날엔 스님에게, 여섯째 날엔 보부상에게 말했습니다. 어제는 이 마을 노인에게 말했고요. 관졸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한돌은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각자에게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시댁 이야기를, 어떤 사람에게는 관아 이야기를, 어떤 사람에게는 유배 이야기를 했지요. 왜 그랬느냐고요? 하나만 아는 사람은 쉽게 죽일 수 있지만 여럿이 조각조각 아는 일은 죽일 수 없으니까요. 만약 마님이 죽으면 그 사람들이 각자 아는 이야기를 퍼뜨릴 겁니다. 그럼 소문이 한양까지 갈 것이고 그때는 당신들 목이 달아날 겁니다. 관졸들은 칼을 내렸습니다. 한돌의 말이 사실인지 알 수 없었지만 위험을 감수할 수 없었지요. 관졸 우두머리가 이를 갈았습니다. 좋다. 오늘은 그냥 가자. 하지만 유배지에 도착하면 그때는 어떻게든 처리할 것이다. 한돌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하지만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문은 이미 퍼졌으니까요. 관졸들은 욕을 퍼부으며 돌아섰습니다. 은실은 한돌을 꼭 껴안았지요. 한돌아, 고맙다. 내가 없었으면 나는 죽었을 것이다. 한돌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직 안심하긴 이릅니다, 마님. 그날 밤 한돌은 잠들지 않았습니다. 관졸들이 다시 덤벼들지 모르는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관졸들도 잠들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속닥거렸지요. 어떻게 하지? 모르겠다.
저 머슴 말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위험하다. 시킨 사람에게 알려야 하나? 그럼 우리도 죽는다. 일을 제대로 못했다고. 관졸들은 밤새 고민했습니다. 아흐레째 유배지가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관졸들은 더 이상 은실을 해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앞에서 말발굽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파발꾼이었습니다. 유배를 중지하라. 관졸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파발꾼이 말에서 내려 공문을 내밀었습니다. 한양의 소문이 퍼졌습니다. 과부 은실이 억울하게 유배 간다는 소문이 말입니다. 임금님께서 재조사를 명하셨습니다. 즉시 한양으로 돌아가시오. 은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관졸들은 당황했지요. 한돌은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웃었습니다. 정말로 소문이 한양까지 간 것이었습니다. 파발꾼이 말했습니다. 주막에서, 마을에서, 장터에서 소문이 퍼졌다고 합니다. 처음엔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여러 사람이 똑같은 이야기를 하니 사람들이 의심하기 시작했지요. 그래서 관아에 민원이 들어갔고 사헌부에서 조사를 시작했고 결국 임금님 귀에까지 들어간 겁니다. 은실은 한돌을 돌아보았습니다. 한돌은 여전히 땅만 보고 있었지요. 한돌아, 내가 한 일이구나. 한돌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입가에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글이 아니라 사람 입으로 전해진 진실이었습니다. 양반의 글보다, 관아의 문서보다 머슴의 말이 더 빠르고 멀리 간 것이었지요. 관졸 우두머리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이제 자신들이 위험해진 것을 알았으니까요. 파발꾼이 관졸들을 노려보았습니다. 너희들도 조사를 받게 될 것이다. 왜 유배객을 제대로 보호하지 않았는지, 무슨 짓을 하려 했는지 말이다. 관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은실과 한돌은 한양으로 돌아가는 길에 올랐습니다. 이번엔 관졸들이 아니라 파발꾼과 함께였지요. 한양으로 돌아오는 길, 은실은 한돌에게 물었습니다. 한돌아, 너는 정말 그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느냐? 한돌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마님. 언제 그럴 시간이 있었느냐? 밤에 당신들이 주무실 때 했습니다. 저는 잠들지 않았으니까요. 은실은 한돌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맙다, 한돌아. 내가 아니었으면 나는 정말 죽었을 것이다. 한돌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님을 지키는 게 제 일이었습니다. 한양에 도착하자 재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사헌부에서 직접 나섰지요. 시동생이 불려왔습니다. 그는 떨고 있었습니다. 나는 모릅니다.
정말 형수님이 형을 죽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조사 결과 시동생이 거짓 증인을 매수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형의 재산을 가로채려 했던 것이지요. 관아의 관졸들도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들도 시동생에게서 돈을 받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지요. 은실은 완전히 무죄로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시동생이 유배형을 받았지요. 은실의 재산도 모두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한돌을 찾았습니다. 한돌아, 이제 내 덕분에 내가 살았다. 앞으로 내 곁에 머물러 다오. 평생 은혜를 갚겠다. 하지만 한돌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마님, 저는 이만 떠나겠습니다. 은실은 놀랐습니다. 왜냐? 이제 편히 살 수 있는데. 머슴은 기록에 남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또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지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한돌은 천천히 말했습니다. 마님, 세상엔 억울한 사람이 많습니다. 저 같은 머슴이 도울 수 있는 사람도 많고요. 하지만 제가 유명해지면 제 말을 믿는 사람이 줄어듭니다. 머슴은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경계하지 않고 진실을 말하지요. 은실은 한돌의 뜻을 이해했습니다. 그럼 가끔 들러다오. 밥이라도 먹고 가거라. 한돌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마님. 한돌은 그렇게 조용히 떠났습니다. 짐 하나 없이 그저 지팡이 하나만 들고 말이지요. 은실은 한참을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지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지혜가 있구나. 글로 아는 지혜와 삶으로 아는 지혜가. 몇 해가 흘렀습니다. 은실의 집 앞에는 늘 길이 잘 닦여 있었습니다. 눈이 오면 눈이 치워져 있었고 비가 오면 물길이 잘 정리되어 있었지요. 누가 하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은실은 알고 있었습니다. 한돌이가 아직도 어딘가에서 나를 지켜보고 있구나. 마을 사람들은 가끔 이야기했습니다. 그 집에는 세상 이치를 아는 머슴이 한때 다녀갔다지. 그래, 말 없는 지혜가 가장 큰 힘이라더군. 그 머슴이 뭘 한 건데? 아무것도 안 했지. 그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을 뿐이야. 하지만 그 이야기가 주인을 살렸지. 은실은 가끔 대문 앞에 놓인 깨끗한 빗자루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한돌이가 아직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를 돕고 있겠지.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 많은 사람은 적을 만들고 말 없는 사람은 길을 만든다고 말이지요. 한돌은 말 없이 사람을 살렸고 말 없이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지요. 진짜 지혜란 그런 것이었습니다. 높은 곳에서 가르치는 게 아니라 낮은 곳에서 실천하는 것 말입니다. 머슴은 늘 사람 뒤에 서 있었기에 모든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양반은 앞만 보았지만 머슴은 옆도 보고 뒤도 보았지요. 세상은 앞만 보는 사람이 아니라 옆과 뒤를 보는 사람이 움직이는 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